을사늑약, 나라의 외교권을 넘긴 매국노 이완용. 하지만 그 이완용보다 더한 매국노가 있었습니다. 조용히, 그러나 훨씬 더 치밀하게 조선을 팔아넘긴 자입니다. 서울 옥인동, 지금 통인시장과 서촌 일대의 절반 이상이 그의 땅이었고 그 대가로 받은 금액은 지금 돈으로 230억 원. 그는 나라를 통째로 넘기는 데 앞장섰고 심지어 순종 황제가 도장을 찍지 않자 치마 속에 도장을 숨긴 황후의 손에서 억지로 도장을 뺏어온 장본인이죠. 그리고 그 위에 세운 건 호화저택 벽수산장. 매일 밤 기생을 불러 파티를 하고 경복궁을 내려다보며 조선을 비웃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그 어떤 처벌도 없이 천수를 누리며 조용히 생을 마감했습니다. 절대 잊어선 안 됩니다. 그 이름은 윤덕영.